차에 대해서 잘 몰라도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중고차를 찾으신다고요?
그렇다면 K5.
또한 차량 유지비가 걱정이시라고요? 그렇다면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LPG K5.
가족끼리, 연인끼리, 친구끼리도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도 중요하시다고요? 그래서 콕 집어서 말씀드릴게요.
뒷좌석까지 널찍하게 패밀리카로 딱 좋은 더 뉴 K5.
옵션도 LPG 차치곤 상당히 좋아요. 직접 보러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네, 강부장입니다.
가성비 LPG 중고차를 찾으신다고요?
그렇다면 맞게 오셨습니다. 바로 가성비 중고차 찬스카입니다.
그렇죠. 이번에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가성비 LPI 중고차는요,
바로 K5, 더 뉴 K5 LPI 모델입니다.
더욱더 안전해지고 더욱더 좋아진 더 뉴 K5 차량인데요. 이 차량의 스펙은요,
네, 2014년식 더 뉴 K5 LPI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5만 킬로의 무사고 스펙을 지니고 있는 완벽도와 옵션까지 좋은 바로 LPI 차량입니다.
보러 가시죠.
가시죠.
더 뉴 K5의 아주 아리따운 전면부 디자인을 보고 계십니다. 완성도 또한 상당히 좋고요. 그 전 세대와 다르게 상당히 디테일하게 아주 잘 들어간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양쪽 라이트 쨍하니 깔끔하게 잘 유지해 주셨고요. 하단부의 엣지까지 완벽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고급스러운 색상을 지니고 있는 더 뉴 K5 차량입니다. 전면 라인이 더욱더 완벽도 높아졌죠. 거기에 잔고장까지 없는 마음 편한 중고 차량입니다.
자, 휠 상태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타이어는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역시 K5 차량답게 엣지를 한번 주었고요. 캐릭터 라인은 쭉 이렇게 뒤에 트렁크까지 이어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키 또한 적용되어 있고요. 또 기둥 라인 말끔한 컨디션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오, 깔끔하네요.
그렇죠. 타이어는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더욱더 안전해진 K5의 디테일을 보고 계십니다. 원형을 유지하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금 더 안전하게, 조금 더 멋지게 바뀌기도 했는데요. 양쪽 라이트 살짝 사이즈 커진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살짝 상단에 있어서 상당히 멀리서도 더욱더 잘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랙 하나 없이 말끔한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요. 맨 하단에는 스크래치 강한 가니쉬로 말끔한 무광 처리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도 볼까요?
자, 트렁크 공간 보시면 딱 정면에 LPG, 가성비라고 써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LPG bom배가 있기 때문에 기타 휘발유 차량보다 3분의 1 정도 공간은 LPG bom배한테 양보를 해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웬만한 짐은 충분히 실을 공간은 된다는 거, 유류비를 많이 아낄 수 있다는 점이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그러죠? 마음까지 편안한 더 뉴 K5 차량이죠. 실내 공간은 더욱더 고급스럽습니다. 자, 보러 가실까요? 자, 도어를 딱 여시면 상당히 안정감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마감 처리까지 그 전세대보다 더욱더 좋아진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이렇게 안전등까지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컨디션 역시 상당히 좋습니다. 개방감 좋게 깔끔하게 표현된 대시보드 라인을 보고 계십니다. 시야각까지 상당히 고려를 많이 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운전자 수족으로 살짝 기울어진 센터 fascia 라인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버튼류도 까짐 하나 없이 말끔한 모습입니다. 널찍널찍 편안하게 구성이 된 K5의 시트를 보고 계십니다. 가운데는 타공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버켓 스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허리와 엉덩이까지 잘 잡아주는 시트입니다. 널찍하게 편안하게 구성이 된 뒷좌석 공간을 보고 계십니다. 딱 보기에도 앞뒤 공간 여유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까이서 보아도 디테일까지 상당히 잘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가운데는 타공 시트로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당연히 ISOFIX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쾌적한 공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자, 탑승 한번 해볼게요. 자, K5 뒷좌석 공간에 탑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엉덩이도 상당히 잘 잡아준 느낌 받아볼 수 있고요. 역시 공간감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헤드라이너 공간도 전체적으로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의자 시트 쪽도 전체적으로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주머니도 늘어짐이나 틀어짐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에어컨 선풍기는 가운데 2개, 하단에 하나씩 총 4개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고급스러운 실내까지 가지고 있는, 옵션까지 지니고 있는, 거기에 깔끔한 컨디션까지 지니고 있는 바로 더 뉴 K5의 앞좌석에 탑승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 볼 수 있고요. 운전사 방향으로 살짝의 각도를 틀어준 모습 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완벽도 높은 AV 시스템 볼 수가 있고요. 하단에는 오토 공조 시스템 듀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비상등 스위치는 이쪽에, 스마트키 버튼은 왼쪽에 구성되어 있고요. 양쪽 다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C가집 단자는 두 개로 AUX 단자, USB 단자 구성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연비 향상을 위한 에코 기능까지 별도로 구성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가능한 오디오 시스템, 음성인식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호화스럽죠?
그렇죠.
자, 요추 받침은 전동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내 허리를 잘 보호해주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와이퍼 레버, 그리고 왼쪽엔 오토 라이트 또한 지니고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그리고 오토 윈도우 시스템 모두 다 갖추고 있고요. 완벽하고 뭐니 뭐니 해도 상당히 정숙성 뛰어난 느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차의 주행거리는 15만 4,771km 주행거리를 지니고 있고요. 완벽도 높은 정숙성에 정말 놀랄지만큼 아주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엔진룸에서 실제 소리가 어떤지 직접 눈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자, 엔진룸 보고 계신데요. 역시 상당히 정숙합니다. 실제로 엔진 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를 정도로 아주 깔끔하고요. 신형 엔진인 바로 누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서 내구성까지 뛰어난 차량입니다.
더욱더 좋아진 더 뉴 K5 차량입니다. K5 좋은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시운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이 차량은 조용한 바로 LPG 차량입니다. 그 중에서도 연비효율이 좋고 아주 출력까지 좋은 LPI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정숙하게 쭉쭉 힘있게 나아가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요철 구간을 지나가도 안정감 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핸들링 한 손으로 하기에도 상당히 부드러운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시야까지 탁 트여 있고 본넷 라인이 잘 보이는 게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 엑셀링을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엑셀링을 하면 사실 LPG 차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지금 출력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겨울에도 시동이 한 방에 잘 걸리는 LPI 직분사 방식의 차량입니다. 자, 방지턱 하나 넘고요. 두 번째 남았습니다. 하체도 상당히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잡소리 하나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엑셀링을 하면요, 쭉쭉 아주 힘있게 잘 나가고요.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으면 브레이크도 스무스하게 잘 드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차 중에는 당연히 핸들 떨림, 기어노브 흔들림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RPM 게이지 역시 정확하게 멈춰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쪽은 도로폭이 좁고 요철이 많은 구간입니다. 하지만 요철이 많은 구간에서도 상당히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승차감 좋은 더 뉴 K5 차량입니다. 자, 주변 한번 살펴보고요. 한번 쭉 밟아볼까요? 자, 갑니다. 힘 좋죠? 쭉쭉 잘 나갑니다. 자, 여기서 급브레이크요.
잘 나가고 잘 쓰는, 거기에 편안하기까지 한 더 뉴 K5 차량이었습니다. 자, 코너링도 상당히 부드럽고요. 편안한 승차감과 아주 저렴한 유류비를 자랑하는 더 뉴 K5 LPI 차량이었고요. 하체 상태도 직접 눈으로 보러 가시죠. 자, 가실까요? 더욱더 좋아진 더 뉴 K5 LPI 차량입니다. 자, 하체 상태 보러 가실게요. 자, 운전석 뒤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스프링 상태 상당히 좋고요. 크랙 하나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링크도 말랑말랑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lower arm 고급 자재 알루미늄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뒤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쇼바 상태, 링크 상태, 스프링 상태, lower arm까지 아주 좋습니다. 탄탄하게 관리 잘 된 더 뉴 K5의 바디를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중요 부위는 undercoating까지 되어 있고요. 양쪽 끝 팁 쪽을 보셔도 부식 하나, 녹 하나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이쪽은 미션 쪽입니다. 미션 하부 쪽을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딱 보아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을 보여드리고요. 조인트도 터짐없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타이로드 end bushing, 링크까지 아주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조석 앞쪽이고요. 전반적으로 말끔하게 lower arm도 아주 좋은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타이어입니다. 편마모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뒷타이어 날이 살아있을 정도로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핫가성비의 마음 편한 중형 세단, 조용한 중형 세단, 유류비까지 걱정 없는 중형 세단, 바로 더 뉴 K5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